열의 아홉은 다 뭘로 푸는 거야, 얘들아? 샌드위치야, 샌드위치. 대소 관계. 극한의 대소 비교 문제로 푸셔야 돼요. 자, 그걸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복습 한번 해보자. 자, 좀 써볼게요. <clears throat> 얘도 다 더해지는 거잖아. 어디가? 분자 잘 봐. 아까랑 크게 차이는 없어요. 근데 쌤 이번에는 더할 때 저 앞에 있는 부등식을 이용해서 더해줘야 되거든. 자, 그래서 수열 쫄지 마라. 일 대입하시면요, 이 곱하기 일, 에이 일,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일 쓰시고 n에다 이 대입하시면은, 왜? 그래야 이 모양이 일단 만들어지기 위해서라도 에이 일, 에이 이, 에이 삼의 형태들을 우리가 부등식의 표현이 저 조건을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어야 되거든. 이 곱하기 이, 에이 이에 이 곱하기 이 더하기 일 하나만 더 쓸게. n에다 삼 넣으시면은 이 곱하기 삼, 에이 삼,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일. 마지막 n에다가 그냥 n 넣은 거 쓸게. 그러면은 이 곱하기 n, 에이엔에 그 다음에 이 곱하기 n 플러스 일 여기까지. 자, 지금 나 뭐 찾아야 되니 얘들아? 요 가운데 있는 것들을 다 더해줘야 되는 거지. 이게 다 더해지려면은 그냥 아주 편하게 이거 싹 다 뭐 하시면 돼? 좌변은 좌변끼리 더하시고요. 됐죠? 그 다음에 어디? 우변은 우변끼리 다 더하세요. 우변은 우변끼리 다 더하세요. 그러면 가운데 있는 것들의 합은 작은 것들끼리 합보단 크고 큰 것들끼리 합보단 작겠지. 이거 맞춰서 쓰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뭐 하신다? 앞에 거 싹 더해봐봐. 뭘로 묶여 얘들아? 이로 묶여서 요렇게 들어가죠. 어디까지입니까? n까지. 그 다음에 가운데 이거 우리가 편하게 에스엔 써도 되지. 이거 싹 다 더하면 가운데가 에스엔이야. 그 다음에 큰 거 얘 다 뭘로 묶여? 이로 묶여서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어디까지? n까지. 자, 질문 얘들아, 요 마지막에 일 몇 번 더해지니?
일
음, n번 더해지지? 일의 n배 요 정도. 그리고 부등호 방향은 작은 것끼리 더한 것보다 큰 것끼리 더한 것보다 요 관계를 생각하시면서 쓰시면 돼요. 됐어요? 자, 그럼 이제 요거 수원에서 배웠던 시그마 써야죠. 얼마입니까 이거?
이분의
아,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이고 얘도 요거 먼저 쓰셔야죠. 얘도 똑같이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. 자, 따라서 내가 찾는 요 가운데 낑겨 있는 에스엔은 약분 약분해서 n제곱 플러스 n보단 크고, 여기서도 약분 약분해서 n제곱 플러스 n에 n을 더한 거죠. n제곱 플러스 몇 n? 이 엔 들어가는 거야. 자, 요거 이제 양변에 칠 엔제곱 플러스 십으로 나누시면 됩니다. 됐지? 노아연. 자, 나눌 때 이거 양수야 음수야 몰라야?
양수지? 나눠도 부등호 방향 영향 줘, 안 줘? 안 줘요. 그래서 여기 칠 엔 제곱 플러스 십으로 깔끔하게 나눠 버리십시오. 나눠 버리시면은 여기로 오셔서 칠 엔 제곱 플러스 십분의 n제곱 플러스 n, 여기도 썼다 치고, 자, 여기가 칠 엔 제곱 플러스 십분의 n제곱 플러스 이 엔. 자, 마무리 극한 써야지. 자, limit, limit, limit. 자, 여기 각각의 수열 자체는 크기 관계에서 등호가 없다 하더라도요, 마지막에 목표인 극한을 구할 때는 이 등호 들어가 안 들어가?
들어가요.
들어가야 된다. 목표는 같아도 된다. 그래서 앞에 이 차분의 이 차니까 최고차항 계수비 칠분의 일이지? 얘도 칠분의 일. 자, 계산하시면 됩니다. 자, 정리하고 넘어가자.